건조하고 예민해서 홍조 파티 중인 극민감 피부를 이렇게나 깔끔하게 커버해주면서 어, 진짜 장난 아니죠. 테스트해본 첫날부터 어, 이것 봐라? 좀 마음에 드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써가지고 내용물이 얼마 안 남아서 결국 촬영용 제품을 또 따로 요청을 드렸을 정도예요. 아, 이 제품도 추천을 해드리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하는 확신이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제가 최근에 촉촉 쿠션 추천 리뷰를 업로드를 했었는데요. 그걸 보시고 우리 비숑이들이 어라, 쏭비? 세미매트파 아니었어? 세미매트는 왜 추천 안 해줘? 이건 배신이야. 하고 매트 쿠션 추천 리뷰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쵸? 사실 제가 요즘 피부 밸런스가 많이 깨져가지고 되게 건조하고 예민하고 그리고 피부가 너무 불편해서 평소 잘 쓰던 매트 쿠션들을 일단 뒤로 하고 발랐을 때 피부가 편한 쿠션 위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별 생각 없이 테스트해봤던 쿠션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러 달려왔습니다. 건조하고 예민해서 홍조 파티 중인 극민감 피부를 이렇게나 깔끔하게 커버해주면서 매끈매끈한 피부를 연출해주는 쿠션인데요. 초반부터 진짜 대박 예감이 드는 쿠션이죠. 그래서 그런지 에이블리 뷰티 부문에서도 일 위를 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정체는 바로 twenty-three years old의 하트리프 씬커버 쿠션. twenty-three years old 이 브랜드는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라 트러블 예민 피부이신 분들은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진짜 예민 피부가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게 출시된 쿠션이에요. 하트리프 씬커버 쿠션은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고 잘 붉어지고 트러블 때문에 베이스 성분도 신경 많이 쓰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는 쿠션인데요. non-comedogenic 테스트, 저자극 피부과 테스트도 완료가 된 제품이고 피부 진정에 탁월한 어성초 성분이 만 피피엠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민감 피부라서 어떻게 베이스를 골라야 될지 걱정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합니다. 심지어 쿠션을 구매하면 이렇게 미니 컨실러가 같이 딸려오기 때문에 트러블이 크게 올라오신 분들은 이 컨실러를 같이 활용해서 커버력을 올려주셔도 좋아요. 제가 최근에 계속 피부가 화가 난 상태였는데요. 괜찮은 부분은 그래도 현상 유지가 되는데 트러블이 올라오는 부분이 계속 트러블이 올라오고 속당김도 점점 심해져서 평소에 사용하던 매트한 제품들을 사용을 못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은 제형이 정말 정말 얇고 가벼우면서 촉촉한 듯 에어리하게 발리는 제형이라 세미매트인데도 건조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정말 착 얇게 밀착이 되는 이 느낌이 진짜 환상적입니다. 피부가 이렇게 예민하고 건조할 때는 베이스 제품을 발랐을 때 두께감이 느껴지면 더 건조하게 느껴지고 피부가 굉장히 불편한데요. 사실 매트한 제품들이 피그먼트의 밀도가 훨씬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답답한 느낌과 더 건조함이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테스트해본 첫날부터 어? 이것 봐라? 좀 마음에 드는데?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마음에 들 리가 없어. 분명히 단점이 있을 거야. 이러면서 쓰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써가지고 내용물이 얼마 안 남아서 결국 촬영용 제품을 또 따로 요청을 드렸을 정도예요. 컬러도 두 가지로 출시가 되어서 이십일 호, 이십삼 호로 골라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저는 이십일 호 사용했는데 제 피부톤에 뜨지 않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잘 맞았습니다. 퍼프는 물방울 모양의 조밀하고 퐁신하면서도 굉장히 말랑말랑 유연한 타입의 소재였고요. 제형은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얇게 피부에 착 밀착되는 느낌인데요. 그냥 얇은 게 아니고 커버력도 적당히 있으면서 되게 에어리하고 가볍게 착착 올라가요. 근데 또 너무 매트하게 붙는 느낌이 아니면서 적당히 픽싱력도 있어서 밀착력도 굉장히 좋고요. 보시는 것처럼 붉은기, 홍조 커버 매우 잘 됩니다. 그러면서 건조하지 않게 피부가 정말 편안한 느낌이에요. 제가 최근에 되게 비싼 브랜드 쿠션을 써보고 기대보다 너무 별로여서 대실망했는데 그 다음날 요거 다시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음의 평화가 오더라고요. 코 모공 부분이나 나비존도 매끈하게 커버가 잘 되고요. 트러블 생긴 부위에 각질 부각도 없어서 더 바르기가 편했던 제품이에요. 착착착 피부에 밀착되면서 올라가는 거 너무 보기 좋지 않나요? 사용 후에 이렇게 피부가 매끈하게 표현이 되는데 은은한 속광이 있는 것 같은 세미매트라서 텁텁한 느낌 없이 완전 도자기 피부처럼 연출이 되고요. 피부 표현이 진짜 예쁜 제품인데 사용하고 난 후에 속건조도 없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사용 전후 피부 상태 비교해보시면 어, 진짜 장난 아니죠. 다른 사람 피부같이 매끈하게 연출해주는 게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또 세미매트 찾으시는 분들은 지속력이랑 darkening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제가 또 지속력 테스트하기에 아주 적당한 유분이 뿜어져 나오는 수부지 피부라서 다섯 시간 정도 수정 화장 없이 지속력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진짜 좋았던 점이 darkening이 없었다는 점. 유분에 녹게 되면 어느 정도 밑에 피부가 드러나면서 darkening이 좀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밀착력이 좋아서 그런지 유분이 올라와서 T존이 번들번들해졌는데도 칙칙해지는 느낌 없이 처음과 쭉 같은 느낌이라서 그게 너무 좋았고요. 세미매트라서 시간 지나면서 입가에 살짝 건조해 보이게 갈라짐은 약간 있었는데 중간에 한 번씩 수정 화장해주면 깔끔하게 수정되는 부분이긴 해서 그게 그렇게 크게 단점으로 와닿지는 않았어요. 저에게는 일단 U존이 정말 멀쩡했고 T존도 더럽게 지워지지 않고 유분이 맑게 올라오는 느낌으로 지속이 되는 제품이었어요. 이게 밀착력이 좋은 제품이라 수정 화장이 좀 까다로우려나 싶었는데 짝짝 붙는 엄청 픽싱력 있는 그런 제품들과는 좀 다른 느낌이라서 수정 화장할 때도 기존 화장이 끈적하게 묻어나지 않고 부드럽게 위에 쌓이면서 수정 화장이 되기 때문에 수정 화장하는 것도 굉장히 편한 제품이었어요. 솔직히 이 브랜드가 제가 자주 접하는 브랜드는 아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광고 제안을 주시지 않으셨더라면 제가 테스트도 못 해보고 그냥 지나쳤을 것 같은 제품인데 먼저 테스트 제안을 또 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제가 이렇게 또 써보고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어서 진짜 비숑이들한테 먼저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저랑 취향도 조금 비슷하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잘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아, 이 제품도 추천을 해드리면 엄청 좋아하시겠다 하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진 예민보스 수부지 복합성 피부 중에서 세미매트 쿠션을 찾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보여드린 이 하트리프 씬커버 쿠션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구매를 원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인 코드도 받아왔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주일간 twenty-three years old 자사몰에서 이 하트리프 씬커버 쿠션 구매하실 때 결제창에서 할인 코드 송 입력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됩니다. 마켓도 아니고 저한테 떨어지는 수수료도 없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사용하시면 되는 할인 코드예요. 진짜 좋으니까 꼭 할인 찬스 받으실 수 있을 때 구매해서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마음에 쏙 드는 요즘 쓰기 너무 좋은 세미매트 쿠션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저처럼 예민하고 잘 뒤집어지고 건조한 피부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베이스 메이크업 하실 때도 피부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